아시아 빛나는 황금시대에 코리아는 그 빛을 밝힌 한 주인공이었네. 그 등불 다시 켜지는 날, 동방은 찬란히 세계를 밝히리. 기탄잘리. 임께서 이 몸을 무한케 하셨나이다. 이것이 임의 기쁨. 연약한 이 그릇을 비우고 비우시와 항상 새로운 생명으로 채우시나이다. 이 가냘픈 갈대 피리를 임은 산을 넘고 골짜기를 건너 가져오시와 영원히 새로운 멜로디를 불어 넣으셨나이다. 불사의 임의 손길이 닿자 이 가냘픈 가슴은 기쁨의 좁은 울이 터져 이로 형언할 수 없는 말을 하나이다. 임의 무궁한 선물은 극히 작은 손을 타고 오나이다. 임께서는 끝없이 퍼붓건만 아직도 채울 곳은 남았나이다. 임께서 노래를 하라고 분부하시면 이 가슴은 자랑스러워 터질 듯 하오이다. 그래, 임의 얼굴을 쳐다보면 이 눈에는 눈물이 고이나이다. 이 생명에 깃들었던 거칠고 어울리지 않은 온갖 것들이 녹아 한 줄기의 아리따운 조화로 흘러나오나이다. 이 몸의 노래를 낙으로 삼으시는 줄 아옵나이다. 노래하는 이로서만 임의 앞에 가게 되올 줄 아옵나이다.
넓게 펼쳐진 노래의 날개깃으로서만 이 몸이 감히 꿈꿀 수도 없는 임의 발에 이를 수 있나이다. 오늘은 여름이 내 창가에 찾아와 한숨을 짓고 속삭였나이다. 또 벌은 꽃이 만발한 숲의 뜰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나이다. 지금은 임과 얼굴을 맞대고 조용히 앉아 이 고요하게 넘치는 여가에 인생의 찬미를 노래할 때입니다. 내 노래는 여인의 치장을 멀리하였나이다. 그니에게는 옷자랑도 장식 자랑도 없나이다. 오 시성이시여, 이 몸은 그대 발 아래 앉았나이다. 이 몸으로 하여금 생명을 단순 솔직하게 하시와 임께서 선율로 채우시는 갈대피리와 같게 하여 주소서. 여기 임의 발 놓는 대가 있나이다. 여기 가장 가난하고 비천하고 길 잃은 자가 사는 곳에 임의 발을 쉬소서. 내 여행 시간은 오래고 또 갈 길은 머나이다. 나그네는 제 문을 찾고자 낯설은 문마다 두들겨야 하나이다. 부르고자 마음먹고 왔던 노래는 이날까지 아직 불러보지 못한 채로 있나이다. 나는 거문고를 뜯기도 하고 안 뜯기도 하면서 내 세월을 보내왔나이다. 꽃은 피지도 못하고 오직 바람만이 한숨지어 지나갑니다. 구름에 구름이 쌓이고 이윽고 하늘이 어두워지네. 아, 사랑이여, 어이해 그대는 밖에서 홀로이 나를 기다리게 하느뇨.
임께서 입을 열지 않으실진댄 임의 침묵으로 이 내 가슴을 채우고 참겠나이다. 아침은 틀림없이 오겠지요. 어둠은 사라지고 말겠지요. 음성은 황금의 물결을 이루어 하늘 속으로 쏟아져 내리겠지요. 그러면 임의 말씀도 내 새 둥우리 안에 있는 새 하나하나의 노래의 날개를 타시겠지요. 그리고 임의 멜로디는 내 숲 나무들의 꽃 속으로 쏟아져 나오겠지요. 연꽃이 피는 날이면 슬프다. 이 내 마음은 길을 잃고 헤매이니 내 어찌하리요. 내 광주리는 비었건만 돌아보는 이도 없는 채 꽃은 남아 있소이다. 오직 슬픔만이 가끔 이 몸에 닥쳐와 꿈에서 놀라 일어나면 남풍을 타고 불어오는 이상한 향기의 달콤한 흔적만이 느껴집니다. 뱃길을 떠나야겠나이다. 고달픈 시간의 기슭에서 보냈나이다. 슬프도다 나의 신세여. 이 몸이 실로 기쁨으로 차 있음이 과연 이러하나이다. 임께서 이 몸을 찾아오심이 과연 이러하나이다. 오 그대여 하늘의 주이시여, 이 몸이 아니라면 임의 사랑은 어디에 있겠나이까. 빛이여 내 빛이여, 노래에 찬 빛이여, 눈에 입 맞추는 빛이여, 가슴 향기로워지는 빛이여, 오 내 사랑이여, 내 생명 한가운데서 빛이 춤춘다. 내 사랑이여, 빛이 내 사랑의 금선을 뜬나이다.
하늘은 개이고 바람은 거세게 불며 웃음은 대지를 스쳐가나이다. 내 사랑이여, 기쁨이 이 잎 저 잎으로 퍼져가는 즐거움은 그지없나이다. 하늘의 강은 둑을 휩쓸고 기쁨의 홍수는 둑 밖으로 넘치나이다. 임은 하늘이시외다. 뿐이리이까 임은 보금자리이시외다. 오 아름다울사 임이시여, 보금자리 속에 임의 사랑의 빛깔과 소리와 향기로 영혼을 감싸 주시나이다. 저기 아침이 황금의 광주리를 오른손에 들고 씨의 꽃둘레를 두르고 고요히 대지의 왕관을 씌우나이다. 떠나겠나이다. 안녕히 계시오소서 형제여. 내 온 형제들에게 절하며 작별하나이다. 여기 내 몸의 열쇠를 돌려드리나이다. 내 떠날 시간이 되었사오니 행운을 빌어주소서 벗들이여. 하늘은 새벽빛으로 빛나고 내 갈 길은 어여삐 가로놓여 있나이다. 내 그리로 가는 것은 묻지 마소서. 빈손을 들고 기대의 가슴을 안고 나그네길을 떠나나이다. 내 화촉의 꽃둘레를 걸치겠나이다. 나그네가 입는 붉은 갈색의 옷이 아니외다. 길이 험하기는 하오이다마는 마음의 두려움은 조금도 없나이다. 길을 또 가면 저녁별이 비춰오겠지요. 황혼의 선율의 구슬픈 가락이 황궁의 문에서 울려오겠지요.
내 한평생 노래로서 항상 임을 찾아왔나이다. 이 집 저 집으로 이 몸을 이끌고 간 것은 이 노래였나이다. 노래를 따라 이 내 세계를 찾고 더듬는 이 몸을 느껴왔나이다. 내 일찍이 배운 온갖 교훈을 내게 가르쳐 준 것은 바로 이 노래들이었나이다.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내 긴긴 노래에 담았습니다. 남 모르는 비밀이 내 가슴에서 용솟음 치나이다. 임에게 한번 인사를 올림으로써 내 주여, 온갖 내 감각이 손을 뻗쳐 임의 발 앞에 있는 이 세계를 어루만지게 하여 주소서.